암 치료를 방해하는 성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대표적인 게 그 다음에 그리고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양한방협진 슬찬한방병원 문상현 원장입니다. 오늘도 암 치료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문의를 참 많이 주시는데요. 건강기능식품 어떤 것들을 먹어야 될지, 어떻게 잘 골라야 할지, 주의사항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항암치료 받는 분들이 요즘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찾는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건강식품에 대해서 한번 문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명칭은 식품과 약의 중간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한 분들도 건강기능식품을 안 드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물론 그 목표는 좀 명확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식품 섭취로 어려운 것들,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현대인들이 신선한 야채를 먹기 힘들다거나 아니면 양질의 불포화 지방산 먹기가 힘들다, 그러면 이제 오메가쓰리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엽산이라든지 비타민 유를 먹는다든지, 햇빛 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타민 D 합성이 안 돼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비타민 D를 보충해 주는 게 필요한 거죠. 약간 그런 식으로 건강기능식품이 활용돼야 되고, 특히 암 환자분들은 암 자체로 인한 악액질 증후군 때문에 만성적인 피로나 체력 저하, 면역력 저하에 시달리고 있으니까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도 뭔가를 찾으시는 경우가 있고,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을 때 체력이나 면역력 저하뿐만 아니라 소화장애 때문에 드시기 힘들 때 뭔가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뭔가 좋은 걸 찾으실 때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선택하게 되시는데, 상황에 따라 건강기능식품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나한테 잘 맞는지 잘 맞지 않는지 확인하고 드시는 경우에만 효과적일 수 있지, 잘못하면 도리어 건강을 해칠 수 있거나 아니면 도움이 안 되거나 아니면 암 치료에 방해가 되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확인하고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연물 치료라는 말이 있던데 자연물 치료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외국에서는 대부분의 약들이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약들을 쓰기 때문에 천연물을 직접 먹는 것들에 대해서 상당한 어색함이 있어요. 그래서 자연물 치료라는 표현을 했고, 의료계에서도 자연물 치료라는 걸 적극적으로 응용하는 이유가 약물을 개발하려면은 상당히 많은 시간, 많은 노력, 그리고 비용이 들어갑니다. 근데 자연물 치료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더 쉽게 안전하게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는 특성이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한의학적으로 유사한 형태로 가게 돼요. 어떤 어떤 재료들을 어떻게 해서 먹어라. 식사와 유사한 재료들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복용법이라든지 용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식사와 다르기 때문에 자연물 치료라는 이름을 짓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자연물 치료의 가장 큰 목표는 크게 두 가지예요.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거나 아니면 암세포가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는 종양 미세 환경하고도 맞닿아 있는데요. 그런 환경들을 별 무리 없이 만들어주는 게 자연물 치료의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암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에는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을까요?
암 치료에서 접근 방식도 마찬가지로 건강기능식품에도 접근 방식이 적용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암에 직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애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면역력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애들, 그렇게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슬찬한방병원에서도 한방차로 제공되고 있는 부분들이 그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뭐 상황버섯이라든지 영지버섯이라든지 이런 버섯류들은 항암 효과와 더불어서 면역력 증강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생강이라든지 대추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겪으면서 생기는 체력적인 문제들, 특히 요즘 같은 여름에는 무더위 때문에 체력이 떨어지고 입맛이 없기 때문에 인삼오미자가 주성분이 되어 있는 생맥산 같은 것들을 차로 제공하는 게 그런 체력적인 요소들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후코이단이라든지 아니면 코디세핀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직접적으로 항암 효과를 내고 있는 거고, 한방차 중에서는 와송이라는 약재를 이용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의 대사 관련해서는 커큐민이라든지 오메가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종양 미세 환경을 개선시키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뭐 녹차 추출물, 카테킨 같은 데도 그렇고요. 항산화제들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비타민류들이 항산화제로 많이 작용을 하잖아요. 근데 의외로 항산화제들은 우리 몸 정상세포에도 도움이 되지만 암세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주의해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추천하시는 제품이 따로 있을까요?
특정 회사의 제품이라기보다는 각 종류별로 제품들의 특징이 있을 수 있어요. 일단 뭐 예를 들면 알약이 너무 큰 애들은 삼키기 참 힘들겠죠. 알약이 작으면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다고 백 퍼센트 흡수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흡수율을 높인 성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수용성이라는 이름이 붙는다든지 아니면 리포좀이라든지 나노화된 제품이라든지 이런 건 흡수율이 되게 좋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똑같은 제품이라도 효과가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또한 이제 원재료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동물성이 있고 식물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이 나와요. 같은 제품군에서도 선택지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한 용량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연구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특정 암종에 일정하게 효능을 보이는 용량이 정해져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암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도 있나요?
암 치료를 방해하는 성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대표적인 게 자몽주스, 그 다음에 커큐민, 그리고 실리마린. 실제로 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경우들이 있지만 항암제들과 상반되는 작용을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 항암제의 효능을 떨어뜨릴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항암치료 중인데 항암제가 자몽주스를 만나면 효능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실리마린을 만나면 효능이 떨어지는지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가 여성암 분들 같은 경우에 호르몬 억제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타목시펜이거든요. 근데 커큐민이 암 환자분들한테 좋다고 해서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타목시펜의 효능을 떨어뜨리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타목시펜을 드시는 분들은 커큐민 제품을 드시면 타목시펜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분명히 타목시펜도 암의 전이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 쓰는 약이기 때문에 커큐민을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떨어지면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또 염두에 두셔야 될 거고요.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게 환자분들에겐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물론 검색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갖고 계신 분도 있지만 정보와 지식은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꼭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고 잘 골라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건강기능식품은 자연물 기반의 제품들이기 때문에 천연물을 주로 약재로 사용하는 한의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를 더 잘 정리해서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처방은 어떻게 될까요?
음, 좋다고 무턱대고 먹지 말자. 잘 골라 먹어야 약이 된다.